근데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이 절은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사도된 표시는, 내가 목사된 표시는 성령의 기적과 표적이다. 그러니까 지도자에게 주님께서 성령의 기적과 표적이 나타나게 해주는 게, 그러니까 주님이 지금 예, 주님이 증명을 해주고 주님이 능력을 주어서 일을 시키는 거지, 그냥 맨손으로 다니 일하라는 게 아니다 이거지. 그러니까 뭐죠? 지금 예수님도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에 그러잖아. 나사렛 예수님도, 하나님도 나사렛 예수님에게 기적과 표적으로 막 이 역사하는 일을 통해서 그가 메시아인 것을 증언해 줬더라. 지금 우리는 이 영적 권능을 다 잃어버리고 어, 이, 이것이 막 마치 나오면 막 이상한 것처럼 생각을 해. 근데 사실은 살아계신 주님이 보이지 않으면 자기의 그 이 육적인 거, 정욕적인 것을 깨틀고 복종시켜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여기 삼 박 사 일 동안 부흥회에 가서 딴 거 한 게 아니라 그들에게 살아계신 주님이 지금도 역사하는 주님을 보여주고 왔어요.
아멘.